아침 여섯 시 삼십 분 김영자는 어김없이 눈을 떴다. 칠십 대 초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간 몸의 밴 습관은 변하지 않았다. 옆에서 코를 고는 남편 김상민을 깨우지 않으려 조심스럽게 침실을 나와 부엌으로 향했다. 늘 같은 시간, 늘 같은 루틴이 반복되었다. 된장찌개를 끓이고 밥을 짓고 김치를 꺼내고 계란 후라이를 부치는 일상. 상민이 일어나면 아침을 차려주고 그가 헬스장에 가면 설거지와 빨래, 청소를 하는 하루. 오후가 되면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다가 저녁 준비를 위해 집으로 돌아오는 삶의 패턴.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였지만 상민은 아침을 먹으면서도 신문에만 시선을 고정한 채 영자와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간혹 영자가 말을 걸어도 단답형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다. 언제부터인가 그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져 있었다. 상민이 헬스장으로 떠나고 나면 영자만의 시간이 시작되었지만 그것조차 별다를 게 없었다. 집안일을 마치고 티비를 보며 시간을 때우다가 가끔 젊은 시절 좋아했던 트로트 가요를 틀어놓고 듣기도 했다. 하지만 그마저도 금세 그만두곤 했다. 왠지 그런 감상에 빠지는 것이 나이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런 영자에게 유일한 위안이 되는 건 절친한 친구 이명희와의 만남이었다. 명희는 영자와 같은 또래로 젊을 때부터 연애 이야기라면 빠지지 않던 친구였다. 두 사람은 주로 경로당에서 만나 차를 마시며 동네 이야기나 자녀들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어느 날 명희가 영자의 무기력한 모습을 보더니 새로운 제안을 했다. 동네에 새로 생긴 사교 댄스 교실에 함께 가자는 것이었다. 영자는 처음에 극구 거부했다. 이 나이에 댄스라니, 게다가 상민이가 뭐라고 할지 걱정이었다. 하지만 명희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마지못해 댄스 교실 문을 열고 들어서게 되었다. 교실은 생각보다 넓었고 벽 한쪽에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었다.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모두들 편안한 복장으로 춤을 배우고 있었다. 영자는 뻣뻣하게 굳은 몸으로 어색해하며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춤을 추는 모습을 부러워했다. 파트너를 바꿔서 연습하는 시간이 되자 한 남성이 영자 앞에 서서 손을 내밀었다. 박선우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칠십 대 초반으로 보였지만 키가 크고 어깨가 넓어서 여전히 멋있어 보였다. 회색 머리를 단정하게 빗어 넘긴 모습에서 젊은 시절의 잘생김이 느껴졌고 특히 그의 미소에는 능글맞으면서도 매력적인 구석이 있었다. 선우가 영자의 손을 잡는 순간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이상한 떨림이 가슴을 스쳤다. 언제 마지막으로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가 자신의 손을 잡아봤던가. 선우는 영자가 처음이라는 것을 알고 천천히 기본 스텝을 가르쳐 주었다. 영자는 자꾸 실수를 했지만 선우는 인내심을 갖고 반복해서 알려주었다. 점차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것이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특히 선우가 자신을 리드하는 느낌이 묘했다. 오랫동안 모든 걸 자신이 챙기고 결정해야 했던 삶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이끌어준다는 것이 새로웠다. 수업이 끝난 후 선우는 영자에게 다음에도 파트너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그의 칭찬과 부탁에 영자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언제 마지막으로 이런 관심을 받아봤던가. 상민은 영자가 뭘 해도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일 뿐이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명희는 영자의 달라진 표정을 놓치지 않았다. 오랜만에 친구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을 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댄스 교실에 다닌 지 한 달이 지나면서 영자의 일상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하루 종일 집안일과 티비 시청으로 시간을 때웠지만 이제는 댄스 시간이 기다려졌다. 특히 박선우와 파트너를 이루어 춤을 추는 시간이. 선우는 정말 능숙한 댄서였다. 탱고, 왈츠, 룸바까지 다양한 춤을 소화해냈고 영자에게도 차근차근 가르쳐 주었다. 영자는 처음에는 어색해하며 자꾸 실수를 했지만 선우의 인내심 있는 지도 덕분에 점점 실력이 늘어갔다. 선우의 지시에 따라 영자는 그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섰다. 그의 가슴이 자신의 어깨에 닿을 만큼 가까워지자 그의 체온과 남성적인 향이 느껴졌다. 사십 년 넘게 상민과만 가까이 해본 영자에게는 낯선 느낌이었다. 선우가 영자의 허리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스텝을 이끌어 나갈 때 영자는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점차 그의 리드에 몸을 맡기는 법을 익혀갔다. 음악에 맞춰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움직일 때의 그 느낌은 정말 특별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도 예전과 달라 보였다. 춤을 출 때의 자세와 표정에서 뭔가 우아함과 여성스러움이 느껴졌다. 선우는 영자의 작은 발전도 알아봐주고 칭찬해 주었다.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는 그의 말에 영자는 기분이 좋았다. 이런 칭찬을 받는 것이 얼마나 오랜만인지. 상민은 영자가 뭘 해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선우는 달랐다. 댄스 교실 밖에서도 두 사람의 만남이 이어졌다. 수업이 끝나고 나서 근처 커피숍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한 것이다. 선우는 오 년 전 아내를 잃고 혼자 살고 있다고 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을 잃은 슬픔을 털어놓으며 영자와 함께 춤을 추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고백했다. 영자의 가슴이 뭉클했다. 자신 때문에 누군가가 위로를 받는다니. 상민과는 전혀 다른 대화였다. 선우는 영자에게 끌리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고 영자 역시 그와 함께 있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를 생각하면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자는 선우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댄스 수업이 없는 날에도 따로 연습을 하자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때로는 근처 공원에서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두 사람만의 비밀 같은 만남이 계속되었다. 집에서의 영자도 달라지기 시작했다. 댄스 교실에 가기 전에는 옷차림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제는 거울 앞에서 고민하며 예쁜 옷을 골라 입었다. 화장도 조금 더 신경 써서 하고 향수도 뿌렸다. 새로운 옷을 사고 헤어스타일도 바꾸고 젊어 보이는 화장품도 구입했다. 거울을 보는 시간도 늘어났고 자신의 외모에 대한 관심도 커졌다. 어느 날 아침 상민이 영자의 달라진 차림새를 보고 의아해했지만 영자는 그냥 날씨가 좋다고 얼버무렸다. 상민은 아내가 경로당에 자주 가고 늦게 들어온다는 것을 알아챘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어차피 관심도 없었고 아내가 집 밖에서 뭘 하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었다. 명희는 영자의 변화를 눈치챘다. 생기가 돌고 예뻐 보인다며 무슨 좋은 일이 있냐고 물었지만 영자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인정했다. 정말 무슨 좋은 일이 있긴 했다. 박선우라는. 어느 날 저녁 댄스 연습을 마치고 집에 늦게 들어온 영자에게서 상민은 낯선 향수 냄새를 맡았다. 평소에 향수를 뿌리지 않던 아내가 갑자기 향수를 뿌리고 다니는 것도 이상했거니와 그 향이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는 달랐다. 영자는 친구가 줬다고 둘러댔지만 상민은 뭔가 석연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내의 행동이 예전과는 확실히 달라져 있었다. 옷차림도 화장도 심지어는 말투까지. 마치 젊어진 것 같았다. 하지만 상민은 깊게 생각하지 않았다. 나이 든 여자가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좀 꾸미고 다니는 것이 뭐 그리 이상한 일인가 싶었다. 영자는 그런 상민의 무관심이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서운했다. 자신이 이렇게 변했는데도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다니. 선우였다면 작은 변화도 알아봐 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수록 영자는 선우에게 더욱 끌려갔다. 댄스 교실에서 만난 지 두 달이 지나면서 박선우와 김영자의 관계는 단순한 댄스 파트너를 넘어서기 시작했다. 선우는 영자에게 댄스 교실 밖에서도 만날 것을 제안했고 영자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첫 데이트 장소는 시내의 고급 카페였다. 영자는 그런 곳에 가본 적이 거의 없어서 어색해했지만 선우는 능숙하게 메뉴를 고르고 주문했다. 원두를 직접 로스팅한다는 커피의 향과 맛, 그리고 무엇보다 선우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특별했다. 선우는 영자 앞에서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다. 아내를 잃고 오 년간 혼자 지내며 느꼈던 외로움, 그리고 영자를 만나면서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고백. 영자에게 끌리고 있다는 솔직한 마음까지. 영자 역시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선우와 함께 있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를 생각하면 밤에 잠이 오지 않았다. 사십 년 넘게 상민과 함께 살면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설렘과 떨림이 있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다. 고급 레스토랑, 분위기 좋은 카페, 조용한 공원 산책로. 선우는 영자를 젊은 사람들이 가는 곳으로 데려갔다.
둘만의 공간에서 선우와 영자는 서로의 과거 이야기를 나누며 더욱 깊어져 갔다. 어느 날 밤 와인을 함께 마시며 젊은 시절의 연애 이야기를 나누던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흘렀다. 선우는 영자의 손을 잡고 진지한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영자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그의 손을 뿌리치지 않았다. 며칠 후 선우가 영자에게 작은 열쇠를 건넸다. 우리 둘만의 비밀 공간이라고 했다. 시내의 한 오피스텔 키였다. 영자는 망설였다. 이것은 분명히 선을 넘는 일이었다. 하지만 이내 거부할 수 없는 유혹에 휩싸였다. 오피스텔은 깔끔하고 아늑했다. 선우가 미리 준비해둔 와인과 음악 그리고 은은한 조명. 영자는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선우의 부드러운 손길과 달콤한 속삭임에 점차 마음을 열어갔다. 그날 밤 영자는 사십 년 넘게 잊고 있었던 자신을 발견했다. 김상민의 아내도 아이들의 어머니도 아닌 그냥 김영자라는 한 여자로서의 자신을. 선우의 품에서 영자는 젊은 시절의 열정과 사랑을 다시 느꼈다. 오랫동안 메마른 사막 같았던 가슴에 단비가 내리는 기분이었다. 늦은 밤 집에 돌아온 영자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놀랐다. 얼굴에 홍조가 돌고 눈빛이 살아있었다. 마치 이십 대로 돌아간 것 같았다. 옆에서 코를 고는 상민을 보니 묘한 죄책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느꼈다. 영자와 선우의 은밀한 만남은 계속되었다. 일주일에 두세 번, 때로는 오후에, 때로는 저녁에 오피스텔에서 만났다. 영자는 그곳에서 보내는 시간이 꿈만 같았다. 선우는 그녀를 한 여자로서 대해주었고 영자는 그런 관심과 사랑에 목말라 했던 자신을 발견했다. 하지만 비밀을 유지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웠다. 늦게 귀가하는 횟수가 잦아지고 휴대전화를 항상 옆에 끼고 다니는 영자의 행동에 상민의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다. 아내의 화장품이 늘어나고 옷차림이 젊어지고 심지어 걸음걸이까지 달라진 것을 알아챈 상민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 명희 역시 영자의 변화를 눈치챘다. 친구의 얼굴에서 묘한 행복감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위험한 냄새도 맡았다. 어느 날 명희는 영자를 조용한 곳으로 불러내어 솔직한 이야기를 나눴다. 영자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결국 선우와의 관계를 고백했다. 명희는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예상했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다. 그리고 경고했다. 나이에 맞게 살라고 가정을 위험에 빠뜨리지 말라고. 하지만 영자는 이미 멈출 수 없었다. 상민의 의심은 확신으로 변해갔다. 어느 날 그는 영자의 뒤를 밟기로 결심했다. 댄스 교실에 간다던 영자를 멀리서 따라가던 상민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영자가 댄스 교실이 아닌 오피스텔 앞에서 한 남자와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나오는 모습이었다. 그 남자는 상민이 알고 있던 박선우였다. 상민은 며칠 전 영자가 댄스 교실 사람들과 찍은 사진을 보면서 선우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 하지만 단순한 댄스 파트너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은밀한 만남을 가지고 있었다니. 분노한 상민은 집에서 영자를 기다렸다.
영자가 평소보다 늦게 들어오자 상민은 그녀를 추궁했다. 처음에는 댄스 연습을 했다고 거짓말하던 영자였지만 상민이 목격한 사실을 들이대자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격렬한 부부싸움이 벌어졌다. 상민은 영자를 배신자라고 비난했고 영자는 그동안 쌓였던 외로움과 서운함을 폭발시켰다. 사십 년을 함께 살면서 상민이 자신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봐줬냐고, 자신이 그의 아내로만 살았던 인생이 뭐였냐고 절규했다. 상민은 다음 날 선우를 찾아갔다. 선우의 집 앞에서 기다리던 상민은 그가 나타나자 격하게 따졌다. 남의 아내에게 접근하지 말라고, 가정을 파괴하지 말라고 협박했다. 하지만 선우의 대답은 상민이 예상했던 것과 달랐다. 선우는 침착하게 자신과 영자의 관계를 인정하면서도 영자의 외로움에 대해 언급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자신이 영자 말고도 다른 여러 명의 여성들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상민은 분노와 함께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자신의 아내가 그런 남자에게 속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지만 동시에 영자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다. 정말 자신이 아내를 제대로 사랑하고 보살폈던가 하는 반성이 밀려왔다. 상민은 집으로 돌아와 영자에게 선우의 진실을 알려주었다. 영자는 처음에는 믿지 않으려 했지만 상민이 자세히 설명하자 점점 혼란에 빠졌다. 자신만을 사랑한다던 선우의 말들이 거짓이었다니. 배신감과 수치심이 몰려왔다. 영자는 며칠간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다. 댄스 교실에도 가지 않고 선우의 전화도 받지 않았다. 상민은 그런 아내를 보며 측은한 마음이 들었지만 여전히 배신감을 지울 수 없었다. 일주일간의 침묵 끝에 영자는 선우를 만났다. 오피스텔이 아닌 공원 벤치에서 만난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전의 달콤함은 온데간데 없었다. 영자는 선우에게 상민이 한 말이 사실이냐고 물었다. 선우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영자의 날카로운 추궁에 결국 인정했다. 다른 여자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만남일 뿐이고 영자에 대한 감정은 진짜라고 변명했다. 하지만 영자는 더 이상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실망한 영자는 선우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상민은 아내가 잘못을 인정하고 돌아온 줄 알았지만 영자의 표정에서 뭔가 다른 것을 감지했다. 영자는 상민에게도 선우에게도 속박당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며칠 후 영자는 상민과 선우 그리고 친구 명희와 아들 지훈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다. 근처 조용한 레스토랑을 빌려서 만찬을 준비했다고 했다. 모두들 영자가 무슨 결정을 내릴지 궁금해했다. 상민은 영자가 선우와 관계를 정리하고 자신에게 용서를 구할 거라고 생각했다. 선우는 영자가 남편을 떠나 자신에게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명희와 아들 지훈 역시 영자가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해하며 긴장한 채 기다렸다. 영자는 정장에 가까운 옷을 입고 단정하게 차려입고 나타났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단호함과 결의가 느껴졌다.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 앉자 영자는 조용히 일어서서 입을 열었다. 영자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뜻대로 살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상민에게는 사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불행하지는 않았으나 자신이라는 존재는 없었다고 말했다. 상민은 자신을 며느리, 아내, 엄마로만 봤지 김영자라는 한 사람으로는 보지 않았다고 했다. 선우에게는 그 덕분에 잊었던 자신을 찾았지만 그 역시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기에는 너무 가벼운 사람이라고 평했다. 그리고 영자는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말을 이어갔다. 이 나이가 되도록 자신은 늘 누군가의 무엇으로만 살았다고 했다. 이제는 그런 삶을 벗어나 진정한 자신으로 살기로 결심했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새로운 욕망에 몸을 맡기기로 했다고 선언했다. 상민과 선우는 영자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줄 알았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가 나오자 당황했다. 명희와 아들 지훈 역시 영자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 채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영자는 씩 웃으며 더욱 충격적인 말을 이어갔다. 자신에게는 상민과 선우 말고 다른 남자가 있다는 것이었다. 그는 자신을 속박하려 들지도 않고 감정을 무시하지도 않는다고 했다. 그 순간 레스토랑 문이 열리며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등장했다. 강승철이었다. 삼십 대 중반의 훤칠한 외모를 가진 트로트 가수 지망생. 댄스 교실 복도에서 가끔 마주쳤던 그 젊은 남자였다. 그는 자신만만한 미소를 지으며 영자에게 다가가 자연스럽게 팔짱을 끼었다. 모든 사람들이 경악했다. 상민은 아내가 자신보다 마흔 살 가까이 어린 남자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선우 역시 영자가 이런 선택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명희는 친구의 파격적인 결정에 할 말을 잃었고 아들 지우는 어머니가 낯선 사람이 된 것 같아 당황했다. 영자는 당당하게 선언했다. 새로운 삶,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로맨스. 앞으로는 강승철과 함께 남은 인생을 즐길 거라고 했다. 아들에게는 이제야 진짜 어머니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 같지 않냐고 물었다. 강승철은 영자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다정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 깊숙한 곳에는 계산적인 무언가가 스쳐 지나갔다. 칠십 대 여성이 가진 자산에 대한 관심, 그리고 자신의 음악 활동에 필요한 후원에 대한 기대감이 묻어났다. 영자는 그런 강승철의 진짜 속마음을 알지 못했다. 아니, 알고 싶어 하지 않았다. 사십 년 넘게 억눌러왔던 욕망과 젊은 시절의 꿈을 되찾고 싶었고 강승철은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존재로 보였다. 상민은 아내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아내가 어떻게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영자의 단호한 표정을 보니 더 이상 말릴 수 없을 것 같았다. 선우는 자신이 완전히 계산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에 당황했다. 영자가 자신을 떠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이런 식으로 젊은 남자를 선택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자신의 오만함과 가벼움이 이런 결과를 불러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들 지우는 어머니의 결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해온 어머니가 이제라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으려 한다면 막을 권리가 없다는 생각도 들었다. 하지만 그 상대가 자신보다도 어린 남자라는 사실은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명희는 친구의 선택에 복잡한 심경이었다. 한편으로는 영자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을 응원하고 싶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특히 강승철이라는 젊은 남자의 진짜 속마음이 의심스러웠다. 영자는 강승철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제껏 볼 수 없었던 해방감 가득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자신을 드디어 찾았다는 듯한 표정이었다. 모든 사람들이 말을 잃은 채 영자를 바라보는 가운데 그녀는 강승철과 팔짱을 끼고 당당하게 레스토랑을 나섰다. 뒤에는 황망한 표정의 상민과 선우, 그리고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명희와 지훈이 남겨졌다. 며칠 후 영자는 강승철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녀는 강승철의 트로트 가수 활동을 적극적으로 후원했다. 녹음실을 빌려주고 의상비를 대주고 심지어 작은 공연장에서 발표회를 열어주기도 했다. 강승철은 영자의 그런 지원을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였다. 영자는 강승철과 함께 있을 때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영자를 김영자라는 한 여성으로 대해주었고 그녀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것처럼 보였다. 물론 그 이면에는 계산이 깔려 있었지만 영자는 그것을 보려 하지 않았다. 강승철은 영자에게 젊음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다. 함께 클럽에도 가고 젊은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도 경험했다. 영자는 그런 새로운 경험들이 신선하고 짜릿했다. 마치 잃어버린 이십 대를 되찾은 기분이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곱지 않았다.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렸고 지우는 어머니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다. 상민은 이혼을 요구했지만 영자는 아직 그럴 생각이 없다고 했다. 단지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을 뿐이라고. 시간이 흐르면서 영자와 강승철의 관계에도 변화가 생겼다. 강승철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했다. 더 비싼 장비, 더 큰 공연장, 더 많은 홍보비. 영자는 그의 꿈을 응원한다는 명목으로 모든 요구를 들어주었다. 어느 날 영자는 우연히 강승철이 다른 여자와 통화하는 것을 들었다. 그 여자 역시 나이가 많은 후원자 같았다. 강승철의 달콤한 말투와 능숙한 화법을 듣고 있자니 영자는 묘한 기분이 들었다. 자신에게 하던 말과 똑같았다. 하지만 영자는 그런 의심을 떨쳐버렸다. 강승철이 자신을 이용한다 해도 상관없었다. 자신 역시 그의 젊음과 활력을 이용하고 있는 것 아닌가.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받는 관계라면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다. 영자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확신했다.
비록 주변의 시선이 따갑고 가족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자신은 처음으로 진정한 김영자로 살고 있다고 느꼈다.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는 이런 모험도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강승철 역시 영자와의 관계에 만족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지원해주는 든든한 후원자였고 동시에 경험 많은 여성으로서의 매력도 있었다. 비록 나이 차이가 많이 났지만 영자의 젊은 마음과 열정은 그 차이를 충분히 메워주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진심으로 서로를 원했다. 영자는 강승철을 통해 잃어버린 청춘을 되찾았고 강승철은 영자를 통해 자신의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 몇 달 후 영자와 강승철의 이야기는 동네의 화제거리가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영자의 용기를 부러워했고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선택을 비난했다. 하지만 영자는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한 듯 당당했다. 상민은 결국 이혼 서류를 준비했지만 아직 영자에게 내밀지는 못했다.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아내를 이해하고 싶었지만 그녀의 선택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충격적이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신이 아내에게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주지 못했다는 반성도 들었다. 선우는 자신의 가벼운 행동을 후회했다. 만약 영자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그녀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늦어버렸다. 명희는 친구의 선택을 지켜보며 복잡한 심경이었다. 영자가 행복해 보이기는 했지만 그 행복이 얼마나 지속될지 의문이었다. 특히 강승철의 진짜 속마음을 알고 있는 명희로서는 친구가 걱정되었다. 아들 지우는 어머니의 새로운 인생을 인정하기로 했다. 비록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평생 가족만을 위해 살아온 어머니가 이제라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다면 지지해주고 싶었다. 다만 어머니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랄 뿐이었다. 영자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다. 비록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다. 칠십 대에 시작한 새로운 인생이지만 그 어떤 시기보다 생생하고 역동적이었다. 강승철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모험이었고 도전이었다. 사람들의 시선과 편견을 뛰어넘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김영자가 선택한 황혼의 로맨스였다. 세월이 흘러도 영자의 선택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었다. 어떤 이들은 그녀를 비난했고 어떤 이들은 그녀의 용기를 칭찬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영자 자신이 자신의 선택에 만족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자신만의 인생을 살 권리가 있다는 것을 영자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냈다. 비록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잃었지만 동시에 더 소중한 것들을 얻었다. 김영자의 황혼 로맨스는 계속되었다. 그 끝이 어떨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그녀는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고 믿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